안녕하세요. 무비리치를 진행하고 있는 송우진 감독입니다.
안녕하세요. 배우로 활동하고 있는 민재입니다.
좀 안타깝지만 시리즈가 끝났습니다.
아, 네.
네, 너무 재밌는 영화였는데, 그죠?
네. 제가 즐겨보는 약간 B급 코미디 영화였습니다.
네, 병맛 좋아하죠, 우리.
네.
<laughs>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Volume 3를 가지고 왔습니다.
<laughs> 네.
소버린의 대사제 아이샤가 보낸 아담 워록은 노웨어로 맹돌진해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멤버들을 공격합니다. 아담 워록의 공격을 겨우 막아냈지만 로켓은 가슴에 치명상을 입게 되고 바로 의료팩으로 치료를 하려 했지만 로켓의 몸 안에 탑재된 자폭장치로 인해 치료가 되지 않고 그의 죽음을 눈뜨고 지켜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놓입니다. 네뷸라는 급하게 로켓의 신체 장비에 접속해서 로켓에게서 A9P13이라는 일련 번호를 알아내고 스타로드를 필두로 드랙스, 맨티스, 네뷸라, 그로트는 로켓을 살리기 위한 여정을 시작합니다. 알려지지 않았던 로켓의 숨겨진 이야기. 영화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Volume 3였습니다. 이 영화는 뭐 1탄서부터 이 멤버들이 다 좀 어딘가 모자란 부족한 멤버들이 모여서 힘을 합쳐야 어떤 난관을 극복하는 그런 팀이죠.
네. 음. 네.
근데 이 볼륨 3에서는 그 중에 너구리죠, 너구리.
네.
네.
본인은 너구리가 아니라고 <laughs> 외치는 라쿤.
네. <laughs> 네.
<laughs> 네.
라쿤, 로켓이 이렇게 피습을 당하게 되죠, 갑자기.
네.
그래서 거의 죽어가는 사망에 이르는 아주 혼수 상태에 빠집니다.
음.
그래서 나머지 멤버들이 이 로켓을 구하기 위해서 고군분투하는 내용입니다.
네.
근데 여기에 관련된 또 말씀을 한번 찾아봤는데요.
네.
낭낭한 목소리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고린도전서 1장 27절 말씀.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아멘.
아멘. 좀 전에도 이야기했지만 많은 멤버들이 조금씩 좀 부족한 면들이 있습니다.
네.
뭐
1%씩, 3%씩.
<laughs> 그 정도뿐이 안 되나요?
<laughs> 네.
<laughs> 한 4, 50% 되는 것 같은데.
<laughs> 뭐 한 10%? <laughs> 아, 4, 50%까지나요?
<laughs> 네.
네.
사실 그로트 같은 경우도 베이비 그루트도 나오고 참 귀여운 캐릭터로 우리가 생각하고 있지만 일단 말을 한 구절뿐이 못해요, 그죠?
아, 그렇죠. 음, 음. I'm Groot.
I'm Groot.
<laughs> 모든 거로 해결하잖아요.
<laughs> 네, 분노의 질주 주인공 빈 디젤이 그 역할을 했는데 그 한마디만 하면서 근데 그걸 16개 국어라고 얘기도 하죠.
예. 음. 네, 맞아요.
<laughs> 네.
대단하던데요. <laughs>
<laughs> 또 드래그 같은 경우도 약간 파괴자 역할로 나오지만 또 가족들 잃고 여러 가지 또 정신적인 그런 것도 있고 약간 멍청하다는 소리를 듣는 캐릭터고 각 캐릭터마다 좀 부족한 것들이 많습니다.
음, 음. 네, 네, 네.
근데 사실 우리는 그렇게 그들이 아유 약간 찌질해 좀 부족해 이렇게 생각하지만 우리들 모습을 보면 내가 내 자신을 제일 잘 알잖아요.
음, 그쵸.
그러니까 남에게 알려지지 않은 모습들이 꽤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음,
알려진 것도 좀 부족하지만 또 내가 아는 내 자신을 보면 더 부족함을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음, 네, 네,
근데 오늘 아주 위로의 말씀이죠.
네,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셨대요. 그러니까 제가 바로 그 미련한 것들인데.
네. 어, 저도 마찬가지예요.
<laughs> 네. 네. 그래서 오히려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셨대요.
음, 네,
저도 굉장히 약한 사람인데 다른 사람들 보기에는 굉장히 여유로워 보이기도 하고 이렇게 약하게 안 보는 분들도 꽤 많을 것 같아요.
어, 네, 음,
근데 정말 우리가 제 자신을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하나님과 저랑만 아는 그 부족함이 되게 많죠.
네, 네,
근데 저를 택하셨다는 건 너무 감사한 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나가면서 우리가 뭘 너무 막 잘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주신 내가 미련하지만 약하지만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누구보다 강하다.
맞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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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나님께서 이 약한 나를 쓰신다.
음,
여기에 대한 확신과 감사로 나가면 우리가 세상에 두려울 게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어떠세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아니, 전 근데 보는 것과 실제 제가 조금 일치하지 않을까.
<laughs>
<laughs> 많이
아, 그래요?
부족하고, 네, 많이 빈틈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네. 네.
근데 사실 완벽하고 그런 것보다 저 허점 있는 사람을 제가 좋아하는 것 같아요.
네.
<laughs> 왜냐하면 제가 좀 그러다 보니까 너무 완벽한 사람에게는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무섭거나 정이 안 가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은데, 어, 네.
근데 민재 씨 처음 봤을 때 완벽해 보였어요.
아, 그래요? <laughs> 아, 처음 볼 땐 약간, 네, 그럴 수 있어요.
<laughs> 네. 네.
사도녀? <laughs> 죄송해요.
<laughs> 맞아요. 예.
그런 느낌이나, 그럴 수 있는데 지금은 좀 뭐 이렇게 살집도 쪘고 <laughs> 이렇지만 친구들이나 사람들이 봤을 땐 처음에 약간 새침할 것 같고 그런 느낌이라고 하더라고요.
차도녀 같은 느낌이 있죠. 맞아요. 네, 네, 맞아요. 네.
네, 저는 굉장히 실제는 엄청 덤벙거리고 심각한 <laughs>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뭐 소위 말하는 허당끼 뭐 이런 것들이 좀 있죠.
예, 뭐 좋게 네, 그렇습니다.
예. 음, 음,
그런데 그런 말도 있잖아요. 너무 강하면 부러진다고.
맞아요.
그 유연함은 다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렇다고 뭐 여기저기 붙는 박쥐 같은 그런 것을 말하는 게 아니라 상황에 맞게 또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것에 솔직히 순응하면서 잘 맞게 하면 저절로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은데 자기 스스로가 난 다 알아 막 이렇게 생각하면은 꼭 무슨 일이 생기는 것 같고 그 자만심에 걸려 넘어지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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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음,
있는 그대로 감독님께서 말씀해 주신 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그냥 자신이 인정하고 받아들이면서 같이 서로 맞춰나가고 서로 이렇게 해나가야 되는데 세상에 완벽한 사람은 없잖아요.
네. 음, 음, 음,
근데 그 완벽한 존재로서 만들려고 하는 것 자체가 잘못되고 그릇된 생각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봤던 것 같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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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또 여기 가오갤은 특히 아까 말씀하신 대로 다 뭔가가 부족하고 마음이 허하든 뭔가 하나씩 다 어리숙한 사람들인데 함께 있을 때 강했잖아요.
음, 음, 네, 네, 네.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자신의 정체성을 찾기 위해 다 각자 자신의 있던 곳으로 또 돌아가는데 저는 함께 있을 때 강하고 강해졌을 수 있고 인정했을 때 또 각자의 자리로 가서도 나로서 스스로 설 수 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네. 맞아요. 음, 음, 음.
그래서 함께 있는 시간도 중요하고 스스로 돌아볼 수 있는 이렇게 자기 자신을 생각하고 자아성찰을 할 수 있는 시간도 굉장히 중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봤던 것 같습니다.
네. 그 옛말에 이런 게 있잖아요.
네.
너무 맑은 물엔 고기가 살지 않는다.
아, 맞아요.
네.
1급수.
<laughs> 그래서 너무 완벽을 추구하다 보면 친구가 없어요.
<laughs> 네. 음, 음, 음,
네. 그래서 좀 모자란 듯해 보이고 사실은 요즘에 좀 깨닫는 점이 그런 것 같아요.
맞아요. 음,
그러니까 막 내가 너무 약삭빠르게 막 하는 것보다 그냥 두리뭉실 뭐 이렇게 뭐 있는 그대로 이렇게 생활하는 게 사람들이 좋아해요.
음, 음, 맞아요. 음,
그래야지. 너 너무 완벽해 보이고 뭐 칼 같고 막 이러면 좀 불편하죠.
음, 네,
그래서 뭐 옛날에는 막 그 운전할 때 이렇게 막 들어오려고 그러면 막 앞으로 가서 못 들어오게 하고 <laughs> 이런 이런 거 많이 했는데 요즘에는 아 들어오세요.
네, 응, 응, 어. <laughs> 운전 얘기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laughs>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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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네, 얼마든지.
그래서 이제 뭐 안 들리겠지만 어 들어오세요. 막 이러면서 <laughs> 예, 예.
<laughs> 음,
그렇다고 제가 그 차를 안 들어놓으면 얼마나 빨리 가겠어요. 뭐 1, 2초도 더 빨리 못 가요.
음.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인생을 살아가면 더 하늘의 복을 많이 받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음. 하긴 그 엄청 깨끗한 집이나 식당 가면 뭔가 좀 불편하잖아요.
네.
흘리면 안 될 것 같고.
예, <laughs> 맞아요.
저 되게 많이 흘리기 때문에.
예, 제가 흰 옷을 거의 그래서 못 입어요.
<laughs> 네. 음, <laughs> 맞아요, 맞아요.
<laughs> 너무 잘 흘려.
음,
<laughs>
네, 맞아요.
이 시리즈가 처음과 끝이 어쨌든 우리들의 모습을 이렇게 투영시킨 영화가 아니었나 그런 생각이 들고, 또 이번 영화에서 이렇게 천국 같은 곳에서 이렇게 아직 오지 말아라 뭐 이런 모습도 보이고, 그래서 굉장히 기독교적인 또 메시지가 많이 담긴 영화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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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혹시 안 보신 분들이 있다면 꼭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릴까요?
네. 감독님 그 노래 그거랑 해보시죠.
아, 노래요? 전 <laughs>
따라. <laughs> 네, 다 같이 귓가에 맴도는 노래를 한번 틀어보시길 바랍니다.
예.
네.
네, 또 OST 너무 좋으니까요.
<laughs> 네, 다음 시간에 또, 네.
네, 또 좋은 영화로 만나뵐 걸 약속드리면서 여기서 물러가겠습니다.
<laughs> 안녕.
안녕.